논어 마음학 강설 이어서 가겠습니다. 오늘은 제오십삼 강 논어 제오 권 공야장 육 장 칠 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뗏목을 타다. 예, 육 장입니다. 자사 칠조개로 사하신대 대왈 오사지 미능신 이로이다. 자열하시다. 예, 칠조개는 자약이고 공자님 제자이고요. 어, 믿을 신자, 능신할 때 능히 믿지 못하게 소이다 할 때 믿을 신자는 믿음이지만 여기서는 참된 이치를 알아서 조금의 의심도 없다라는 뜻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공자님께서 칠조개로 하여금 자약으로 하여금 사 벼슬을 하게 하신대. 아마 공자님이 노나라 대사구 법무부 장관 시절의 이야기 같습니다. 그때 칠조개로 하여금 어떤 벼슬을 하게 한대. 대왈 칠조개가 대답해서 말하기를 오사지 미능신 이로이다. 저는 이것은 능히 믿을 수가 없겠습니다. 능히 믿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하지만 능히 그 직분의 벼슬의 이치를 알아서 의심 없이 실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자 자열하시다. 공자님께서 기뻐하시다. 예, 말씀 설자 기쁠 열자. 여기서는 열자지요. 어, 아마 공자님께서는 제자인 칠조개의 제목과 인품을 보고 벼슬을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래도 칠조개는 어, 나는 이것은 능히 이치를 알아서 잘 할 수가 없겠다고 사양한 것이죠. 그러자 공자님께서 열하시더라, 기뻐하시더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기 자신을 알아서 처신하고 살아가는 게 참 어렵다, 이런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칠 장 말씀입니다. 자왈 도불행이라 승부하야 부우해 호리니 종하자는 기유야 유여인저 자로 문지하고 희한대 자왈 유야는 호용이 가하나 무소 취재로다.
공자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진리가 행해지지 않는 것이라, 도가 행해지지 않는 것이라. 예, 춘추시대의 그 어려운 시절, 어, 뭐 지금도 도가 행해지는 시대는 아니지만 어떤 더 혼란스럽고 어려운 시절에 진리가 행해지지 않는 것이라. 승부하야 뗏목 부자입니다. 뗏목을 타서 부회하리라. 바다로 떠서 나아가리라. 예, 공자님께서 천하가 혼란스럽고 도가 행해지지 않, 않하자 뗏목을 타고 요꺼 구이, 구이로 어, 동해로 나, 바다로 나아가서 저 동쪽 나라에 가 살고 싶다. 이런 말씀이 이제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말씀에서 승부하야 부회호리니, 종하자 나를 따라올 자, 쫓을 자는 기유여인저, 그 유야이구나, 자로이구나, 이렇게 말씀하시자 자로 문지하고 자로가 이 선생님의 말씀을 듣고 희 기뻐한대. 어, 자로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자기를 따를 자는 어, 자로이구나 이렇게 하니까 어, 그 말씀을 들으면 선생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는구나 하면서 기쁨이 기뻐하시잖아요. 그렇게 하는데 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유야는 자로는 호용이 가하나 용기를 좋아하는 것이 나를 지나가나 나보다 어, 나으나 내지는 지나치나 무소치제로다. 그 재주 재목을 취하는 바는 없도다, 없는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자로가 어, 선생님 말씀을 듣고 기뻐해서 너무 또 호용을 더할까 걱정해서 그 재목 제자 재주 취할 바는 없다라고 하면서 한번 이렇게 눌러준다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어, 부는 뗏목 부자인데 나무 목자에다가 믿을 부자지요. 뗏목이라는 게 어, 우리가 타는 뗏목의 의미도 있지만 목도 신도를 믿는 거. 이 뗏목이라는 게 사실은 성인의 말씀, 하늘의 뜻을 신도를 드러낸 성인의 말씀을 믿는 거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밑에 나오는 옆에 나오는 어, 뜰 부자는 삼수변의 믿을 부자요. 이 믿을 부자는 잘 보면 손톱조 밑에 자식 자자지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은 새가 알을 품고 있는 모습이다. 믿음이다. 뭐야? 새가 알을 품으면 어떻게 돼요? 삼칠이 이십 일 만에 새끼가 부화될 거다라는 절대적인 믿음이 있으니까 그거를 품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믿을 부자는 어, 믿을 신자하고는 좀 다르게 절대적인 믿음이다라는 것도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목 제자는 그대로 나무 목자에다가 어, 제주 제부, 어, 제주 제자죠. 그래서 마름질할 제자라고도 읽습니다. 여기서 이제 공자님이 말씀하신 자로는 호용, 용기를 좋아하는 것이 나를 지나치나 이렇게 했잖아요. 바로 표에 호용한 것은 바로 소양인의 어, 성품이죠. 어, 사상인 변증론에 나오죠. 표에 날카롭고 그 예리한, 그러면서 호용, 용기를 좋아하는 좀 어, 눈매가 날카롭고 어, 예리한 그러한 사람을 이제 소양인이라 하는데, 이 소양인이 희, 기뻐한다라고 했을 때는 소양인이 희성이나 희정을 가지고 있었다고 할 때는 거의 어, 인격적 소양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지요. 소양인은 어, 노성 애정이고 이 희와 락에 대해서는 조금 어, 감각이 둔한데 기뻐했다라는 이 말 속에는 자로가 부족한 것을 확충한 소양인 인격자라는 것을 참고로 알 수가 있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